안녕하세요. 정윤지 사주타로 동서양문화연구원입니다. 이찬원님이 코로나에 걸려서 자가격리에 들어갔다고 하셔서 얼마나 깜짝 놀라셨는지요. 저도 이 소식을 듣고 마음이 너무 아팠는데요. 그래서 이찬원님의 12월 운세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조금은 늦었지만 그래도 오늘 기준으로 인해서 12월 7일이 대설 기준이기 때문에 12월 달에 운세가 바뀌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코로나에 걸린 날짜 12월 3일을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이찬원님의 별자리를 가지고 한번 이찬원님의 별자리 운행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찬원님 생일이 11월 1일이니까 여기 전갈자리 10월 24일에서 이 11월 21일 요 사이에 태어나셨기 때문에 태양의 별자리로, 월 별자리로 전갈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몇 시 몇 분에 태어나느냐에 따라서 별자리가 또 달라지는데요. 전갈자리는 어디까지나 태양의 별자리고 직업궁의 별자리고 나의 명예궁의 별자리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은 어느 정도 맞을 수 있지만 나의 전체적인 별자리는 또 달라질 수가 있겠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시고 설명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태어난 시간이 정확해야지만 자기의 별자리를 알 수 있는데 시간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월 별자리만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12월 3일 날이 아마 이찬원님이 코로나에 확진된 날로 발표가 된 날인데요. 새벽에 발표가 됐다고 그래서 제가 그냥 임시로 잡았고요. 그날 기준이 경진일입니다. 그러면 이 경진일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라고 지금 봤을 때 어떤 부분에 대해서 내가 지금 묶여있는 상황, 갇혀있는 상황으로 되는 그런 시점이고, 이 경자년 자체가 이 경금은 원래 폐호흡기에 속하고 이 자는 물도 되지만 씨앗도 되기도 하고 씨앗이라는 그런 것이 조그맣게 핵 같은 모습으로 아주 섬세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을 어찌 보면 코로나의 세균, 세포 이런 부분으로 해석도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폐호흡기가 물속에 지금 빠져 있는 상황, 폐호흡기가 세균에 지금 감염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 이 경자년의 원뜻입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경자 동주 사지에 있기 때문에 경금 자체가 폐호흡기에 지금 사지에 빠져 있는 형국으로 지금 올해는 다 이렇게 폐호흡기가 모든 사람들한테 해당될 만큼 많이 힘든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지금 모든 사람들이 죽을 맛이다 라고 표현되는 것이 어찌 보면 경자년의 뜻도 될 수도 있습니다.
12월 3일 날 확정된 이 날을 보게 되면 이 별자리를 봐도 보면 이찬원님이 전갈주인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화성을 쓰기 때문에 화성의 주인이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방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화성 자체가 지금 질병의 방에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으로도 볼 수 있는 그런 별자리입니다. 그러면 전갈자리가 화성을 쓰고 또 질병의 방에 들어가 있으니까 고단하다. 내가 지금 어떤 질병, 어려움, 고난, 고통 속에서 지금 있는 그런 상황의 모습으로 지금 별자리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진일 날 발표가 됐기 때문에 경진 자체는 말하자면 이렇게 갇혀있는 상황 속에서 내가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고 이 속 안에서 나 혼자서만의 자가격리가 될 만큼 혼자서 격리된 상태로 지내는 날로 표현이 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경진 자체가 어찌 보면은 이렇게 갇혀있는 물상으로서 이렇게 표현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폐호흡기를 통해서 코로나가 이 굉장히 세균 감염을 통해서 자진합수하니까 더욱더 여기서 경진 자체가 여기 앉은 자리에 진이 깔려 있지만 여기서 자진합수하다 보니까 여기서도 폐호흡기가 또 감염이 돼서 예전에 다른 사람들이 걸려 있는 것이 이날 기준으로 해서 나도 이렇게 걸리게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찬원님의 이날 기준으로 인해서 이찬원님 사주와 이날 기준이 어떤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잠깐 살펴보면, 이날 걸렸으니까 그러면 질문을 한번 해보면 내가 코로나에 오늘 걸렸는데 나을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했다면 어떤 대답이 나올까요? 그래서 제가 한번 살펴보니까 이날 만일에 걸렸기 때문에 이찬원님 사주에 병자년에 여기 연지에서 쥐띠라는 글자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시점으로 인해서, 걸린 시점으로 인해서 충분히 나을 수 있다. 조상에서도 돌봐주고 국가에서도 돌봐주고 이런 상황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코로나에서 견뎌낼 수 있고 충분히 일어설 수 있다라고 완쾌한 대답이 나와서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지금 빨리 코로나 검사를 해서 결정이 났기 때문에 모든 부분들을 스스로 자가격리하고 사회적인 어떤 도움과 본인 스스로가 집안에서 굉장히 열심히 스스로의 관리를 잘 하게 된다면 여러 가지 상황에서 충분히 나을 수 있다라는 해답이 나왔기 때문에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겠다라고 저는 일단은 이렇게 먼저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별자리를 통해서 한번 잠깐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이 차트를 돌려보게 되면 제가 이렇게 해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2월 3일 날 새벽 한 기준점으로 해서 코로나에 걸렸다라고 발표가 됐기 때문에 내가 전갈자리 화성이고 이 전갈자리 화성이 6번 질병의 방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화성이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그나마 순행을 하고 있는데 이찬원님이 이 질병에 코로나에 걸리기 전까지 얼마만큼 힘들었는지 한번 이 차트를 돌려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준으로 12월 3일이니까 거꾸로 돌려보면 12월 2일, 12월 1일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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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을 하다 보면 여기에서 지금 화성이 알짜가 나왔는데요. 이날이 11월 15일, 11월 15일서부터 화성이 역행을 하다가 이제 다시 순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진행이 되는데 그 전까지 화성이 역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화성이 11월 14일 그 전서부터 벌써 역행을 하고 있었으니까 내가 전진을 해야 되는데 앞으로 걸어가야 되는데 계속 뒤로 걸어가고 있었다라고 표현을 하면 여러분들이 더 쉽게 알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화성은 나름대로 내가 가야 할 그런 길을 바르게 걸어가야 되는데 거꾸로 걸어가고 있었으니까 그동안에 질병에 더 많은 노출이 되어 있었고 그동안에 아주 고단한 삶을 살았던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11월 14일 날 기준으로 해서의 달로 한번 더 거꾸로 돌려보면 10월 14일도 화성이 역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9월 14일이죠. 9월 14일도 지금 화성이 역행을 하고 있고 8월 달에는 화성이 전진을 하고 있는 상태죠. 그러면 10월 달서부터 역행을 하기 시작을 해서 11월도 역행을 하고 이제 12월 달에는 그나마 화성이 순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두 달 전서부터 이찬원님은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피로에 누적이 되어서 스스로가 어떤 면역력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와 같은 상황이 지금 벌어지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별자리를 통해서 이렇게 보게 되면 그동안에 많은 질병에 노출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본인 스스로가 연예인 생활을 하면서 방송국에 누를 끼치지 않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끝까지 책임을 지려는 그런 마음 속에서 이렇게 계속 무리한 이런 활동을 많이 하고 그리고 피로에 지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누적된 어떤 몸 상태가 <laughs> 모든 이 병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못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잠시 쉬어라 하는 그런 모습으로 지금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화성이 거꾸로 걸어가다가 다시 지금 전진으로 하고 있으니까 올바르게 전진을 하게 되면 사람은 올바르게 걷다 보면은 자기 자신도 굉장히 편안한 날이 있게 되고, 그리고 한 2주 정도 편안한 휴식을 취하게 되면 건강한 몸으로 빨리 회복이 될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갈자리 화성이 언제쯤 더 좋은 빛을 받고 있는지 한번 날짜를 돌려가면서 살펴보겠습니다. 12월 3일이고 지나게 되면 하루하루 지나서 이 화성이 좋은 빛을 언제쯤 받고 있는지 태양의 빛을 좀 받아야 되는데요. 한번 볼게요. 6, 5, 6, 7, 8, 9, 10, 11 되니까 이 태양의 빛이 조상의 방에서, 나라의 방에서 어찌 보면은 이 화성을 제일 좋은 빛으로 정확하게 19도, 19도 각도가 정확하게 떨어진 상황에서 좋은 빛으로 인해서 화성한테 굉장히 큰 힘을 현재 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게 되면 태양의 빛이 강력하게 화성한테 들어오기 때문에 길각으로 비춰지기 때문에 굉장히 능력 있고 지위가 높아지듯이, 말하자면 이찬원님의 인격과 품성과 그리고 이제 12월 달에 각종 시상식도 여러 가지도 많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코로나 대처 상황을 참 잘해서 칭찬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경우에는 12월 11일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몸도 많이 좋아질 것 같고, 모든 사람들한테 인정받는 그런 상황으로 충분히 될 수가 있고, 그리고 조금 더 돌려보면 13, 15일 정도가 되게 되면 이때는 또 수성하고 이 화성하고 또 좋은 각도로 이렇게 길각을 맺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때 또 여러 가지 좋은 조건으로 계약도 할 수 있고 이찬원님한테는 굉장히 좋은 일들이 많이 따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 수성은 언론에서도 이 정보나 이런 쪽에서 충분하게 이찬원님에 대해서 더 좋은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니까 12월 11일 그리고 12월 15일 정도 이쯤 되면은 굉장히 좋은 소식이 있지 않겠나, 제가 봤을 때는 상황이 호전되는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그냥 내가 하는 대로 걱정은 걱정을 낳게 되니까 걱정보다는 오히려 열심히 기도해 주시고 잘 될 것이다, 좋은 쪽으로 긍정의 에너지를 많이 보내주시게 되면 이찬원님이 회복하는데 아주 큰 도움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찬원님이 작년에 미스터트롯 경연대회에 나온 시점부터 지금 현재까지 한 번도 쉬지도 않고 강행군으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우리도 만일에 그렇게 했다면 몸이 지금 다 망가졌을 겁니다. 하지만 젊은 사람이기 때문에 여태까지 잘 버텼다고 생각을 하고, 또 그리고 조금은 쉬어가는 것도 괜찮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쉬면서 마음적으로 여유 좀 갖고, 또 그리고 운동도 좀 하고, 그래서 자기 내면의 어떤 휴식도 좀 취하고 마음도 안정을 취하게 되면 좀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더 좋은 내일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우리 서로 이찬원님 건강 빨리 회복이 될 수 있도록 서로 같이 기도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12월 중반서부터는 이찬원님이 충분히 태양한테 굉장히 빛을 반짝이는 모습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밝게 비추는 어떤 발광체가 이찬원님한테 두각을 나타낼 수 있을 만큼 좋은 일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찬원님이 굉장히 순수하고 착하고 여러 가지 평판도 굉장히 좋고 굉장히 똑똑하고 그리고 상대방을 또 배려할 수 있는 그런 마음도 가진 분이기 때문에 모든 상황 자체가 주변에서도 도와주고 아마 조상에서도 돌봐주고 부모님도 나름대로 많이 기도를 통해서 이찬원님 건강도 회복이 빨리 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모든 사람들이 많은 걱정을 하고 있고, 지금 미스터트롯에 이렇게 뽕숭아학당에 나와 있던 이 내 친구들도 많은 걱정을 하고 다 자가격리를 한다고 하니까 사실 다들 많이 걱정을 많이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번에는 미스터트롯 맨들에 대해서 좀 건강을 쭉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을까라고 한번 살펴보기도 하고, 근데 이찬원님은 지금 현재 이 자체가 그동안에 너무 무리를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이 힘든 그런 상황이죠. 쉬지도 못하고 엄마도 못 만나고 심리적으로 마음이 너무 힘들으니까 또 술도 마시고, 남들보다도 젊은 사람이지만 건강에서도 조금 더 안 좋은 상황으로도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침 맞는 모습도 이렇게 보니까 조금 몸이 많이 피곤하고 많이 지쳐 있구나, 면역력도 많이 떨어져 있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좀 더 충분하게 좀 휴식을 취해서 건강한 몸으로 회복이 되어서 모든 사람들한테 또 즐거움을 주되, 이제 너무 과도한 활동보다도 조금씩 조금씩 자기 자신을 아끼면서 그렇게 활동을 좀 했으면 하는데, 회사 측에서 <laughs> 또 써먹을 대로 써먹어야 되니까 막 굴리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끄달려가는 어떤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는데요. 좀 더 자유로운 몸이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큽니다. 또 요번에 또 유튜브도 이렇게 개설을 해서 이찬원님이 이렇게 임영웅님이 이렇게 옷을 선물을 해줘서 이렇게 입고 나오고 30만 명의 구독자가 달성하게 되면 또 공약도 하셨으니까 열심히 또 자기 자신의 그 노래를 많이 이렇게 불려준다고 했으니까 <laughs> 30만 명 구독자가 꼭 달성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굉장히 큽니다. 저는 이찬원님의 진또배기나 울긴 왜 울어 그동안에 불렀던 많은 노래도 좋고 시절 인연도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부르는 노래마다 노래마다 굉장히 강력한 메시지를 주고 있고, 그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 트로트의 맛을 제대로 구사할 수 있는 그런 모습에는 정말로 아무도 따라올 수 없는 그런 목소리를 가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찬원님 항상 건강하시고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활동을 기대하기를 바라면서 이찬원님을 아끼고 사랑하는 팬들이 걱정을 하는 것 같아서 제가 이찬원님의 12월 운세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12월 운세도 살펴보았고, 이제 내년에 이제 신축년에는 또 어떤 운이 흘러가는지도 제가 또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신축년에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 것인가, 또 어떤 일이 있을 것인가, 이런 거. 그래서 전반적인 흐름을 앞으로 이제 신축년 운세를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많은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찬원님의 건강을 위하여 저도 열심히 기도 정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뵙고 더 많은 동영상을 또 올리고 이찬원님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에 대해서 제가 많이 올릴 수 있도록 저도 함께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